가지고 뭐 미쳤어? 이렇게 진짜. <laughs> 안 들어왔다 나왔다가 아주 야무지죠. 죽여버리죠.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laughs> 이런 식으로 안전 불감증에 걸린 녀석들을 막 혼내줍니다. 이즈리얼 정글이 요새 진짜 나쁘지가 않거든요. 옛날에 이즈리얼 정글 한참 유행했을 때 한 번 있었잖아요. 그때 이후에 이즈리얼 정글이 한동안 안 나왔었는데 그 사이에 이즈리얼이 되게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개수들도 막 많이 여러 가지로 변경되고 W 스킬도 바뀌고 그래가지고 이즈리얼 정글이 요새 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우르곳 같은 애들은 약간 또 요새 좀 강력한 OP로 떠오르고 있는데 거리를 안 줄 수가 있어서 이즈리얼 정글을 하게 되면 오히려 탈리아 정글이었으면 좀 까다로웠을 텐데 아주 다행입니다. 이렇게 안 맞아줘도 되는데 빼면서 먹으면 되는데 우리 그냥 밑으로. 뭐야? 아, 이게 그냥 밑으로 빼면 다 같이 빼면서 먹으면 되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우리끼리 이상한 <laughs> 어그로 핑퐁을 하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말린 건데 너무 같이 번갈아 가면서 맞아주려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 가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어쨌든 jungling이 지금 굉장히 빠르거든요. 또 5stack을 모으면은 바이게 무빙 역시 지립니다. 5stack을 모으면 또 이즈리얼 정글이 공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아씨, 공속법 끝났네. 뻘짓해가지고 마지막에 Q로 맞춰서 죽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갱킹 오면 플래시 바로 빠지는 거죠. 빨리 먹어봐. 오케이. 3레벨은 무조건 찍어야 돼요. 나와도 봐가지고 위쪽 바위게 먹었나? 우르곳이? 먹고 있나? 아! 얘 어차피 2레벨이거든요? 이 자식들이 진짜. 아, 너무 아까운데? 어쨌든 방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교전 상황에서 이즈리얼 상당히 강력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Q빵을 맞춰주다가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laughs> 우르곳이 근데 와가지고 저렇게 경험치 같이 먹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득이에요. <laughs> 우르곳이 약간 지켜주려고 온 것 같은데 그거 경험치 저거 다 같이 먹었죠. 그럼 저희 개이득입니다. 그 사이온 스펠 빠지고 우르곳도 빠지지 않았나? 뭐야, 아, 우리 레드 먹었었어? 아, 우리 레드 시작이었구나. 이러면 좀 기분 나쁜데. 아, 이걸 안 봤구나. 어떻게 우리 레드 시작을 했지? 괜찮습니다. 탈리아 지금 노플에다가 사이온도 노플이죠. 그 말은 뭐다? 뒤졌다는 거죠. 근데 mana가 없네. 아, 이러면 못 가주잖아. 집 갈게. 이럴 때는 파란 강타가 좋아요, 이런 판은. 어차피 빨간 강타 쓴 다음에 우르곳이랑 맞다이 치는 것보다 파란 강타로 슬로우라도 먹여서 Q 한 대라도 더 맞추는 게 더 개이득이기 때문에 파란 강타 가고 top 바로 갈게요. 왜냐면 top이 라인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르곳을 한번, 아니 사이온을 한번 따주면 아칼리가 완전 게임이 편해져요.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일단 이거 먹으면서 4레벨 찍고요. 왜 안 오지? 텔 아끼나 설마? 왔네요. 너무 딜교환 너무 그렇게 잘못하면 안 돼, 형. 잡았다, 이거. 내 거야, 이건. <laughs> 형, 도망가! 아, 이 자식아. 이 형 죽지 않나? 나 라인 같이 밀어줘야겠다. 이 형 왠지 저 라인 안 밀어주면 아주 망할 것 같아요. 이런 거 라인 바로 밀어줘야죠. 대포 라인이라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이 라인으로는 지금 만족스럽지 않다는 거죠. 당연하죠. 이런 구데기 라인을 보면 참을 수가 없지. 다 같이 밀어줍니다.
적을 처치.
먹어야죠. 이런 식으로 어차피
적을 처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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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줘. 나이스. 오, 그쵸. 우르곳은 사정거리가 아주 약하기 때문에 저런 거에 아주 취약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즈리얼 정글로 카운터를 친 건 아니고 이즈리얼을 했는데 얘가 우르곳을 했어요.
어떻게 여기 정글이 하나도 없지? 우르곳이 아래에 있었는데. 바로 집에 갈게요. 지금 top을 굉장히 잘 후벼 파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게임 아주 쉬워지는 거죠. <clears throat> 원래 이렇게 한 라인을 조진 다음에 그 라인 경험치를 같이 밀어주면서 먹는 것도 은근히 꿀이에요. 저 상대편 그 라인 다 박히는 거라서 커버가 안 오면은 은근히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 이즈리얼 정글 같은 거 할 때는 약간 고약하게 해줘야 돼요. 좀 그런 식으로. 왜냐면 무난하게 jungling만 계속해서는, 물론 템이 나오면 jungling도 빠르지만 템이 나오기 전에는 jungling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갱킹 위주로 하는 게 좋은데, 교전이나 갱킹 위주로 게임을 하는 게 좋은데, 그건 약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jungling 한 번에 쫙쫙 돌면서 level up 해주면 되거든요. 어? 형 너무 맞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궁을 너무, 리산드라 형이 궁을 너무 천천히 썼다. 궁을 더 빨리 써야 되는데, 내 궁극기가 그럼 맞아서 바로 죽었을 텐데. 까비다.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이즈리얼 궁극기가 1레벨 때부터 데미지가 300 몇이야. 75란 말이에요. 그래서 갱킹 갈 때 이런 식으로 CC기 있는 사람이 누가 CC기 쓰면 거기다가 맞춰서 써도 궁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진짜. 이즈리얼 궁이 거의 제일 세거든요. 그냥 깡딜이. 그렇기 때문에 이즈리얼 정글은 아주 쓸만합니다. 저런 거 바로 다이브가 옆박이야. 같이 엿봐줘야죠. 와, 핑와가 박혀있네. 이거는 비전으로 여기 넘어가는 건 약간 무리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다이브 바로 쳐줘야 돼요. 얘 그것도 없거든요. bottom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지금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여기 오로지 여기. 오로지 이쪽 다이브에 집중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바로 죽여버리죠. 그치? 연막탄 있지? 오케이. 라인 같이 밀어주고요. 그리고 포탑을 같이 깨줘야 돼요. 왜냐면 지금 사이온이 텔도 없고 점멸도 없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라인 같이 밀어주면서 포탑을 깨 부셔 먹어야죠. bottom 지금 신경 쓸 게 아니야. 난 오로지 여기에 집중해야 돼.
한 줄만 더 먹을게. 어? 쟤 살짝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집에 갑니다. 그냥 벌써 용사까지 나오고요. 이 다음에 템은요, 바로 이거. 광휘검. 여신의 눈물까지는 진짜 솔직히 오바거든요?
전부 다 부탁하지만 관심 있어서 하나쯤 사주시.
여신의 눈물은 절대 가면 안 돼요. 근데 원래 이 정도로 잘 풀렸을 때는 한번 가봄직도 한데, 정석적인 이즈리얼 정글은 여신의 눈물 포기합니다. 여신의 눈물 안 가도 딜 세거든. top을 완전히 후벼 파고 있죠. 근데 bottom 형들이 약간 삐질 수도 있기 때문에 bottom도 한번 약간 각 봐서 가면 좋은데, 잔나 서폿이라서 역갱 위주로 쳐야 되는데 역갱 보기가 또 쉬운 게 아니라서 지금은 우르곳이 생각보다 갈 데가 많거든요. <clears throat> 사이온이 저거 와드를 깨려고 하나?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거기서 깔짝대지 말고 형 여기 숨어있자. 왜 굳이 그런... 근데 이 제라스가 W로 확인하겠지?
내가 지름길을 알아.
리산드라까지 오네요 결국에.
적을
끝났네요. 잡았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게 뭐야, 어떻게 이렇게 돼 판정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지? 방금 공중으로 날아가지 않았어요? 이게 말이 되나? 방금은 그냥 리산드라가 딱 잡고 그때 같이 빠졌으면 됐는데, 잔나가 뭐 그거 어차피 리산드라 패시브 때문에 죽는 거였거든. 근데 잔나가 약간 좀 막 다치려고 욕심을 냈다. 리산드라에 대한 약간 이해를 잘 못했네.
죽었는데 나
남 탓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는 거죠. 더 스무스하게 우리 할 수 있었는데 약간 좀 게임 이상하게 좀 흘러가네. 자꾸 우르곳이 와서 궁으로 잘 뽑아가네. 이렇게 되면 별로 안 좋거든요.
왜 일로 데리고 와서 나의 위치를 알려줘? 그래도 top이라는 든든한 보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초반에 보험을 막 설계해놓고 왔잖아요.
소멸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절대 피해갈 수 없는 미친 각도를 만들어서 죽여버립니다. 저런 거 저렇게 저렇게 맞아주면 이제 우르곳이 와서 궁 받고 또 따먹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무섭게 게임해 얘. 잘 컸다 이거야 이 자식아? <laughs> 우르곳이 지금 자신감이 넘치네. 채굴을 top에서도 하고 bottom에서도 하고 여기저기서 많이 해가지고 생각보다 채굴로 돈을 많이 벌었어. 다음 블루부터는 진짜 줄게. 타이밍이 계속 안 맞는다. 일부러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집에 가야 되지 bottom? 그래 알았어. 이거는 미드 또 가도 돼요 사실. 리산드라 궁 이제 돌거든요. 그리고 궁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죽여주면 돼요. 진짜 리산드라가 원래 나오면은 형님들이 원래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 진짜 리산드라가 있으면은 상대편 미드가 저기 정화 들고 왔어도 진짜 자동문이거든요. 정화가 쿨이 계속 도는 게 아니라서 가가지고 이렇게 좀 갈궈주면은 갈 때마다 죽어서 멘탈 나갑니다. 그쵸, 멘탈 나가서 우르고 지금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 하려고 하고 있죠. 죽어라 이 자식. 한 입만! <laughs> 나이스. 바로 블루까지 빼먹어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전령이 중요한 게 아니야. 블루 빼먹어야 돼. 전령 어차피 포탑 13분인가? 그 이후에는 전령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물론 먹으면 좋지. 근데 막 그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즈리얼 좋죠, 지금 이즈리얼 정글. 생각보다 이즈리얼이 약간 딜갱 그브가 정글 같은 느낌이라 딜갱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즈 정글이 은근히 딜이 잘 나와서 여기저기 찔러주면은 좀 CC기 있는 라인 잘 찔러주거나 그러면은 생각보다 나오는 폭딜에 당황하거든 사람들이. 왜냐면 이즈리얼 정글은 연운을 안 가기 때문에 용사 공격력 60이잖아요. 그냥 극딜 템트리기 때문에 막 그런 유통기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막 딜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원래 필요하잖아 이즈가. 근데 이제 이 이즈는 그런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아주 깔끔한 플레이가 또 가능합니다. 우르곳 top에 보였으니까 또 바로 먹는 거죠. 저 형들 저기서 뭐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오, 맞았다. <laughs> 아주 역겹죠. 이게 바로 궁들이 이제는 589, 거의 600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든 궁으로 킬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역겹죠. 그리고 바로 전령 풀어서 미드 포탑 밀어버리는 겁니다. 여기다 와드 박아주고요. 우르곳이 top에서 아카리를 기껏 죽였지만 저는 그 사이에 딴 데서도 미친듯이 이득을 챙기고 있죠. 그리고 또 리산드라를 데리고 펫처럼 데리고 가서 바로 뒤치기를 준비합니다.
에크린의 영혼
도와줘, 도와줘. 아! 말도 안 돼. 얘 잡아야지. 베인아, 너가 보여줘. 너가 보여줘야 될 때야. 베인아, 우르곳을 죽여야지. 아니, 그렇게? 그렇게 부른다고? 어? 어떻게 근데 되긴 되네요. 역시 리산드라다. 적폐챔. 저 이렇게 되면 멘탈 나가는 거죠. 또 리산드라가 클 수 있도록 완벽하게 커버한 게 바로 알파카 아닙니까? top도 마찬가지고요.
내 사망 보고서가 좀 과장됐던데.
제가 이런 식으로 두 라인을 아주 제대로 후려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 리산드라랑 아칼리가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거죠. <coughs> 날 왜 부르지? 리산드라 이제 뭐 밥값 했으니까 불러 먹겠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지금까지는 제가 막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 뭔가 약간 지금 KJ 세탁 제대로 하고 나서 약간 당당하게 말하는 느낌이었어요. 뒤져 이 자식아. 넌 놓치지 않습니다.
미래는 예측할 수 없어.
먹어라 이 자식. 아프지? 모든 걸 다 맞추죠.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아무리 정복자 우르곳이 세다고 하지만 저희 이즈리얼 앞에서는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아까 전에 진짜 그거 판정 약간 이상했는데 뭐였지? 약간 버그 같은데요. 비전 썼을 때 Oh my god! Oh shit! <laughs> 살려줘, 살려줘. 아, 도망가야겠어요. <coughs> 아니 탈리아가 W 맞았길래 폭딜 넣어주고 싶어가지고 약간 무리했네. 나이스. 우르곳 저기 그쪽이다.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원래 근데 정글 이즈리얼은 그것도 가면 좋긴 좋은데 드락사르도 가면 쿨감 지금 저 35%인데 딱 40% 되면 45% 되면서 진짜 폭딜 나오거든요. 안 좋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백핑 아까 줬는데 딱 저기밖에 쟤네가 갈 데가 노릴 데가 없거든요. 저는 이제 우리 편이 약간 아쉬웠던 거죠. 여기서 기다려보자. 우르곳 왠지 여기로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 봐봐, 딱 들어온다니까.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죠. 지금 D 장난이 아니죠. 잠깐만 형.
지루하니까.
제라스가 궁쓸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커버해줘야 돼요.
전 그냥 이렇게 우르곳 정글에서 사는 거예요. 우르곳의 모든 정글을 다 먹으면서 우르곳이 오면 죽여버리고 우르곳 정글에서 살면서 성장하는 거죠. bottom을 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렌즈를 켜가지고 뒤쪽을 보면서 와드 다 지워주고. 형이 궁 써가지고 왜 이렇게 안 달아? 사이온이 다 맞아주고 있어가지고 안 다네.
제압되었습니다.
나 미친듯이 때렸는데, 그죠? 사이온이 방어력을 너무 많이 올려. <laughs> 난 들어갔다 나왔다가 아주 야무지죠. 다 죽여버리죠.
키.
이게 바로 이즈리얼의 피지컬이에요, 형님들. 이즈리얼 또 광년에 좀 했었기 때문에 아주 어떻게 하면 야비하게 야구르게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는지 약간 조금은 알고 있거든요. 이즈리얼은 뭐 약간 야구르게 플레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전 이동을 믿고 항상 앞비전 뒷플래시라고 들어보셨죠? <laughs> 앞비전 뒷플래시 아주 역겨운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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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됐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웬만한 정글러도 어차피 요새 또 원딜 메타라서 정글러가 물론 정글자 포지션이 물론 캐리력이 있지만 옛날만큼은 약간 아니란 말이에요. 저건 죽었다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애들이 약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뺄 때 빼질 않네요.
최고인데?
어차피 이미 너무 유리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약간 원딜 메타기 때문에 또 이럴 때일수록 이즈리얼 정글로 녀석들을 괴롭혀줘야죠. 와,
이자라는
<clears throat> 정복자 우르곳이 세긴 세다.
싸움이 나왔죠, 그죠? 이즈리얼 정글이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고, 약간 이즈리얼 정글은 근데 RPG형 정글이 아니라서 초반에 조금 잘 풀어야 되는데, 초반에 또 갱킹이 원래 2렙 최강이 이즈리얼이잖아요. 그래서 또 2렙 때 신나게 갱킹 가주면은 은근 이런 게이득 게임이 많이 나와요. 좋았습니다.